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에픽 배틀 시뮬레이터인데요. 자, 칠천 명의 독일군과 삼만 명의 미군들이 싸우는 노르망디 상륙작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지금 시작합니다. 저쪽에서 삼만 명의 미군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자, 태세를 갖추는 우리 독일군들, 과연 이 요새를 뚫을 수 있을 것인가? 자, 상륙 시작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오고 있는 미군 부대들이 속속들이 도착을 하고 있고요. 자, 이제 발포를 시작하는 독일군. 자, 과연 이 해변가를 뚫을 수 있을 것인가? 중간중간에 지금 지뢰나 포탄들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가는 것도 심상치 않아요. 아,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총알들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언덕에서 싸우고 있는데 전진을 해야 되거든요. 아, 포탄에 맞아 죽는 군인들이 너무 많아요. 자, 독일군. 자, 죽기 살기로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독일군도 여기 뚫리면 안 되거든요. 뒤쪽에서 계속해서 미군들이 오고 있는 상황이고 숫자적으로 아주 많이 딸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서 엄청난 총알을 퍼붓고 있는 독일 미군들이 지금 오질 못하고 있어요. 아, 이 엄청난 독일군의 방어력을 보십시오. 독일군 요새를 지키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유리하다고 할 수 있거든요. 이런 벙커들, 이 벙커를 잘 이용해야 됩니다. 아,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내려가는 독일군도 있고요. 아, 내려가는 건 별로 좋지 않은 생각 같은데.
아, 지금 시체들이 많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이 총알에서 살아남는 건 거의 불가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 지금 접근을 못하고 있는 미군들이기 때문에 아, 불가능한가요? 상륙작전은 불가능한 일인가요? 지금 독일군이 여기까지 나와서 지금 지르고 있기 때문에 칠천 명의 독일군들이 지금 삼만 명을 이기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다 죽어요. 여기서 다 죽고 있습니다. 아, 전진해야 됩니다. 전진해야 돼요. 아, 지원군들은 오지 않는 것인가? 빨리빨리 와야 되는데 속속들이 도착은 하고 있지만 아, 많이 후달려요. 여기 뭡니까? 아, 전진을 못하고 있어요. 야, 역시 저기서 쏘는 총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아, 너무 막강합니다. 너무 막강해요. 지금 뒤에서 있지만 전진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계속 대치전만 해서는 가망이 없어요. 자, 그래도 좀 전진하고 있는데요, 여기. 아, 이병력 가지고는 안 되는데. 아, 독일군도 마, 독일군도 많이 죽었어요. 어, 지금 독일군도 많이 죽은 상태. 자, 자, 여기, 아, 독일군 많아요, 여기. 아, 연합군들은 지금 계속해서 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많이 남았는데요. 그래도 잘 버티고 있는 독일군.
아, 배들이 지금 끊임없이 끊임없이 오고 있습니다. 아, 상륙이 다 끝난 배는 다시 돌아가고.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이게 뭐죠? 아, 독일군 내려오는 상황 별로 좋지 않은데요. 지금 내려와서 싸우고 있습니다, 독일군들. 요새를 버리고 이길 수 있다는 착각을 하는 것인가? 지금 내려오고, 내려오고 있는 독일군들이 많아요. 아, 요새가 괜히 요새가 있는 게 아닌데 자기들 포탄은 자기가 죽을 수 있어요. 아, 하지만 너무 많습니다, 여기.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거의 전면 여기. 아, 연합군들 너무 많습니다. <laughs> 하지만 독일군 지금 여기에 다 몰려있거든요. 오른쪽은 뚫릴 것 같지만 왼쪽은 아직 괜찮은 것 같습니다. 누구의 총알인지 구별이 가지 않는 상태에서 시체 산을 쌓고 있는 지금 미군 뚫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아, 올라가야 되는데요. 아, 올라가나요?
지금 올라가고 있는 미군들이 보입니다. 아, 오른쪽이 완전히 뚫려버렸습니다. 자, 이로써 미군은, 아, 지금 독일군은 양각을 맞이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자, 현재 스코어. 자, 이천, 아, 삼천 명 대 지금 육천 명 남은 상황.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지금 독일군과 이, 미군들이. 차이가 얼마 안 나요. 병력 차이가. 칠천 명으로 지금 삼만의 군대를 무찌르고 있는 독일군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연합군의 승리가 불투명해지, 불투명해지는 상황. 지금 올라오고 있다곤 하지만 너무 느려요. 너무 느려요. 지금 너무 느립니다. 여기가 너무 막강해요. 자, 해가 지고 있는 와중에 자, 어느새 이천사백 명 대 이천구백 명까지 독일군의 승리로 끝날 것 같은데요. 너무 셉니다. 지금 너무 세요. 여기가. 여기는 거의 전멸. 자, 이제 지원군도 거의 바닥이 난 상태. 아, 거의 다 죽었어요. 남은 건 이제 여기 이병력이 뚫어줘야 되는데요. 지금 올라가고는 있습니다만 독일군 숫자가 너무 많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다른 병력들이 오고 있는데 아, 과연 이제 거의 막바지.
아, 독일군의 위치 선정 너무 좋아요. 자, 여기 전멸시킨 지금 독일 부대가 오른쪽에 지금 지원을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미군들은 이 지형 올라오는 것 때문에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길 수가 없어요. 아, 시체 맛이 되고 있어요. 독일군들 너무 많습니다. 자, 천칠백 명 대 칠백 명. 미군의 숫자가 더 줄어든 상황. 이 천의 요새는 뚫리지 않고 있습니다. 우왕좌왕하는 미군들. 독일군들 이제 내려와서 반격을 지금 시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독일군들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내려와서 소탕작전을 벌이고 있는 독일. 지금 여기도 거의 전멸 상태. 아, 여기 거의 끝난 상태고요. 여기밖에 남지 않은 상황. 너무 세요. 아, 너무 많습니다. 이 숫자를 보십시오. 아직도 끊임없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만큼이나 남은 독일. 연합군의 승리는, 연합군의 승리는 이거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되는데요, 여기.
아, 이만큼밖에 남지 않았어요. 연합군의 패배가 결정되는 순간입니다. 코앞까지 왔는데 너무 잔인하게 독일군의 승리로 이 전쟁은 끝이 났습니다.